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여기는 포천 산정호수 얼음나라에 왔습니다. 지금 얼음축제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. 오리 썰매, 푸 썰매 30분에 2인당 12,000원입니다. 아주 신이 났습니다. 우리 신민선 어린이 지금 아주 손님이 많아요. 네. 장사 잘 되고 있어요, 아주. 네, 참 추억을 쌓기 좋은 장소입니다. 네. 이제 교대하려면 교대. <laughs> 교대하려면 스톱해. 어? 교대하려면 스톱해.